오늘은 동명사, 준동사의 두 번째 파트이고 to부정사는 뭐로 쓰인다 그랬지?
명사, 형용사, 부사.
명형, 부. 동명사는?
명사.
명사. 그래서 to부정사랑 동명사랑 비교도 했었고 동명사의 일단 기본적인 형태는
동사
동사 원형에 ing를 붙는 형태이다. 그 to부정사랑 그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랑 똑같이 해석은 명사처럼 해야 되니까 뭐뭐 하기, 하는 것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고 명사는 문장에서 무슨 자리에 온다?
주어, 목적어.
생략이 되니 안 되니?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지난번에 그 to부정사 배웠을 때 to부정사와의 비교를 했었는데 이제 비교라는 건 바꿔 쓸 수 있느냐 없느냐를 보는 거였고 주어 자리에 이렇게 와 있어. 지금 sleeping well is important. 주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부터 to sleep 쓸 수 있다 없다? 있죠. 바꿔 쓸 수 있고. 그래서 얘는 동그라미고. 자, 보어 자리. 네, 이 문장에 주어 누구?
해석이.
동사
is.
is. 보어
doing.
여기서는 is doing이 한 덩어리가 아니라 한 덩어리가 되면 그의 취미는 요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돼. 말이 안 되잖아. 그의 취미는 요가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동격이 돼야겠지. 그래서 이때 doing은 to do로 쓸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없다고? 있어. 얘도 바꿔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목적어 자리는 이제 to부정사와의 차이점은 이거야. to부정사는 뭐 like 뒤에 to부정사 쓰고 뭐 이렇게 동사 뒷자리에 오는 목적어고. 그래서 동명사 같은 경우도 이게 가능하고 enjoy ing. 자, 요때는 to swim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왜 없지?
그 동사가
enjoy는 ing만 목적어로 취하니까. 그래서 요거는 세모다. 동사에 따라 다르다. 그래서 우리 옆에 이 동사들 있었잖아. 동명사만 취하는 거, 둘 다 취하는 거, to부정사만 취하는 거 이런 거. 근데 이제 전치사 뒷자리라는 게 있어요. 모든 목적어는 동사의 뒷자리에 오거나 목적어의 그 전치사의 뒷자리에 오거나 둘 중 하나거든. 자, 전치사의 뒷자리에 오면 지금 여기서는 at 뒤에 ing가 이렇게 온 건데 자, 요 경우에서는 to speak 쓸 수 있다 없다?
있다.
있을까?
이렇게 될까? 이거 to부정사이긴 하지만 여기 to도 원래 전치사야. 그러면 겹치지.
네.
그래서 얘는 절대 안 돼. 동사 원형도 절대 안 돼. 그래서 전치사 뒤에 뭔가 동사를 이용해서 쓸 거면 무조건 ing를 붙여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러면 전치사 뒤에는 to부정사 바꿔 쓸 수 없는 거고, 또 중요한 포인트는 이건 누구만 된다고?
I N
ing만. 아니면 그냥 명사가 오던가. 이해 갔어?
네.
그래서 Anita is good at speaking Korean. Speak도 안 되고 to speak도 안 되고 speaking만 되는 겁니다. 이해 갔어요?
네.
그거고. 그래서 얘는 이 그 목적어 뒤냐, 그러니까 동사 뒤냐, 전치사 뒤냐에 따라 다르다. 이거는 지난 시간에 했었지. 근데 지난 시간에 한 것 중에 지금 이거는 동명사와 to부정사 둘 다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까지 나와 있거든. 요거는 뜻이 없이 바꿔지는 거고, 동명사랑 to부정사 둘 다 취할 수 있는데 뜻이 달라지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forget, remember 무슨 뜻이지?
잊다, 기억하다.
얘네 둘은 ing도 되고 to부정사도 되는데 ing가 오면 과거에 뭐뭐 한 것을 잊다, 기억하다 라고 되고, 반대로 to부정사가 오면 뭘까?
음,
미래에 뭐뭐 할 것을 잊다, 기억하다. 그 다음 try, try ing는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Try to 부정사는 애쓰다, 노력하다. 또 stop, stop ing는 원래 목적어는 ing고 근데 to 부정사도 같이 많이 나와. 이러면 요거까지 같이 알아둬야 돼.
거고. 그 다음은 자, 동명사랑 현재 분사를 비교를 한다. 얘네 둘은 왜 비교한다 그랬더라?
형태가 생김새.
생김새가 같기 때문에. 둘 다 ing. 둘의 공통점은 둘 다 ing로 만든다 라는 게 공통점인데 차이점은 동명사는 명사고 현재 분사는 분사니까 요거의 쓰임은 형용사 아니면 부사다 라고 했었지.
생김새. 형용사.
얘는 명사고. 특히 많이 나오는 게 이렇게 비동사 뒤에 나오는 경우. 첫 번째 문장에서는 주어가 누구?
My hobby is
My hobby. 동사. is만 동사고 collecting rocks는
my
얘랑 동격이니까 쓰임이 뭐가 되는 거야?
보어
보어 자리고 동명사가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은지 다른지 보면 되는 거야. 그 다음 거는 주어 누구?
I M
동사. collecting이 한 덩어리. 나는 수집하고 있다. 요거 무슨 시제였어?
미래.
현재 진행 시제. 진행 시제잖아.
네.
그러니까 동사가 여기는 한 덩어리인 거고. 그러니까 ing가 동사 덩어리에 포함이 되냐 안 되냐. 그거 구분하고 그러고 나서 주어랑 같냐 안 같냐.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
네.
그리고 얘가 이제 목적어가 되는 거고. 나는 지금 돌을 수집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동명사의 관용표현 넘어가기 전에 이거 하나 더 있는데, 그러니까 비동사 뒤에 나와 있는 거 요거 하나 있고 또 하나는 ing 뒤에 명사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 먼저 예를 들어봤을 때 이거랑 이거랑 자, 어떤 게 현재 분사고 어떤 게 동명사일까?
음, The swimming pool 동명사고 the swimming pool 현재 분사.
뭐라고?
The swimming pool이 동명사고 girl이 현재 분사요.
왜 그럴까?
해석을 했을 때
왜 그럴까?
그 해석을 했을 때 그 swimming girl이 수영하는 소녀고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곳이라고 해석을 해가지고.
첫 번째 게 동명사고 밑에 게 현재 분사인데 위에 거는 그 풀의 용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영을 위한 장이란 뜻인 거지. 그래서 이걸 풀었으면 이렇게 되는 거고, 밑에 거는 이 girl을 수식하는 건데 이건 이 소녀의 진행 상태, 동작 이런 걸 나타내는 거. 네, 그러면 얘는 또 풀었으면 이런 의미. 그래서 얘는 현재 분사다 라고 보는 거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이 동명사와 현재 분사 구분하는 거는 이렇게 뒤에 명사가 오는 경우, 그 다음에 우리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비동사 뒤에 ing가 오는 경우, 요 둘로 구분을 많이 하죠. 동명사일 경우에는 이렇게 딱딱 끊어지는 거고, 현재 분사면 동사 파트에 같이 들어가는 거. 그 다음 거는 동명사의 관용 표현. 이거는 이제 숙어인 건데 이 숙어에 동명사가 들어가더라 라고 하는 거지. 첫 번째 거는 go ing. 무슨 뜻?
뭐뭐 하러 가다.
뭐뭐 하러 가다. 그럼 스키 타러 가다 그러면 go
skiing.
I 하나 더 이렇게 똑같이 I 두 개 겹쳐오는 게 맞는 거고. 그다음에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바쁘다.
Feel like ing 요런 거는 이제 외워야 돼. 느끼다가 아니라 하고 싶다. 근데 뭐뭐 하고 싶다가 원래 뭐가 있었어? 나는 뭔가를 하고 싶어.
Want?
Want잖아.
네.
Want랑 같은 말이 would like거든. 근데 얘네 뒤에는 동명사가 오나?
안 돼요.
얘로 바뀌면 to부정사로 바뀌어야 돼요. 그래야 같은 의미가 되고. 그다음에 how about 또는 what about ing 뭐뭐 하는 게 어때?
어때요?
뭐 얘도 얘는 회화에서 많이 나오는데 why don't you 동사 원형 뭐뭐 하는 게 어때? 여기는 지금 전치사니까 뒤가 ing.
그 다음에 spend 시간 ing. 뭐뭐 하는데 시간, 돈 또는 뭐 노력 같은 거 글 쓰다 이런 의미고. 자, 얘도 중요합니다. Look forward to ing. 많이 틀리는 것 중에 하나. 얘가 to로 끝나서 왠지 to 부정사가 와야 될 것 같지만 ing가 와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래서 동사 원형 쓰면 안 됩니다. 무슨 뜻? 뭐뭐 하기를 고대하다.
기대하다.
얘랑 같은 말이 얘는 다시 to부정사야. 뭐뭐 하기를 기다릴 수 없다가 아니라 몹시 기다려진다. 이런 뜻이 있다. 예문에 보면 Let's go hiking this weekend. 하윤이.
이번 주말에 산을 오르러 가자.
등산하러 가자. 아인이.
그녀는 그녀의 친구들과 전화하느라 바쁘다.
통화하느라 바쁘다. 그 다음
나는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
얘를 want로 쓰면 어떻게 된다고?
Want to like.
I want to go 이렇게 된다고. Like 안 써야지. Feel like가 한 번에 want야. How about riding a motorcycle?
오토바이를 타는 것이 어때?
타는 게 어때? 얘가 why don't you로 바뀌면 why don't you
To
to가 왜 나와? Why don't you?
ride
이거 의문문이랑 똑같잖아. Don't가 앞으로 나가면 어떻게 해야 되냐? Do, does, did 이런 거 앞으로 나가면 어떻게 써야 돼?
Ride.
Ride. 동사 원형 써야지. 그 다음 그는
그는 온라인 게임에 많은 돈을 쓴다.
온라인 게임을 하는데 많은 돈을 쓴다. I'm looking forward to hearing from you. 나는
나는 너로부터 듣기를
소식을 듣기를 고대하고 있다.
고대하고 있다.
자, 얘를 만약에 cannot 이렇게 바꿨으면 wait to 이렇게 쓰면 어떻게 돼?
To hear.
Hearing이야, hear이야?
Hear.
Hear. 동사 원형 온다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아니야, 모르냐 지금? 알아?
네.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여기에서 이제 학년이 높아질수록 몇 개가 더 추가되는 시스템이거든. 이건 무조건 알아야 되는 것들이고. 지금 외우세요. 적.